영화, 드라마, 뮤지컬로도 만들어져 우리를 뜨거운 눈물로 적시게 해주었죠. 저는 역대 다혜 역을 맡았던 배우들을 모두 좋아하는 윤손하 배우가 엄청 유명해졌던 기억이 있네요. 만화 버전은 좀 더 서정적이고 로맨틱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이 뮤지컬에도 여러 가지 애니메이션 장면이 추가되어 서정적인 느낌을 더 살렸다고 해요. 지금 보시는 장면은 겨울 나그네의 주요 무대인 클럽 나이아가라를 묘사한 장면인데요. 민우가 어머니의 흔적을 찾아오게 된 술집이고 이곳에서 은영을 만나게 되는데 동두천에 있는 기지촌 근처입니다. 빗속에서 방황하는 민우, 다혜와의 마지막 재회를 하기 위해 헤매던 거리 풍경입니다. 민우의 아기까지 임신한 은영이 몸만이라도 민우가 자기와 함께 있기를 바라며 기다리던 신혼집. 이 모든 애니메이션들이 뮤지컬 무대와 어우러져 감수성을 한층 더 고조시키죠.